홍해의 지정학적 이슈를 다룬 제일 편에서는 사건의 간략한 개요와 해상 무역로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안사르 알라군의 공격 외에도 해상 무역로의 해적 출몰 지점에 대해서 실제 좌표를 지도를 통해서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을 기준으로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는 우리나라 수출입 물동량을 소개했습니다. 또한 홍해 사태가 세계 경제에 미치는 전반적인 영향을 알아보았습니다. 제이 편에서는 그동안 홍해의 쌍방간 교전 내용과 그 결과를 요약하겠습니다. 홍해 사태는 우크라이나 전쟁과 함께 유럽 경제를 최악의 상태로 만들고 있는데 제삼 편에서 이를 자세히 다루고 우리 경제와 연계된 품목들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동은 전 세계 경제의 화약고이고 그 후폭풍을 아무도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그 중에서도 홍해 봉쇄가 장기화될 경우 유럽 경제에 치명적입니다. 우리 경제에도 당연히 그 여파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경제가 받는 영향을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해 보겠습니다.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항목은 우리 기업들이 유럽과 직접 무역하는 품목과 관련된 것이며, 이 리스크는 물가 상승과 성장 둔화 모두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수송 단가, 보험료 상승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뿐만 아니라 환율 상승의 직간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홍해를 통과하는 배들에 대한 해상 보험료가 열 배 이상 올랐다고 외신들은 전합니다. 상하이 거래소에서 관리하는 컨테이너 운임 지수를 보면 일 티유당 천 달러 수준이었던 것이 이월 이십일 현재 이천이백십칠 달러로 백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티이유는 이십 피트 컨테이너 한 개를 기준으로 물동량을 측정하는 단위입니다. 이 지수는 열다섯 개 항로의 운임을 반영한 것이기 때문에 단지 홍해를 통과하는 배의 운임만 포함한 것은 아닙니다. 이는 대다수의 항로의 운임이 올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환율도 안정적 상태를 찾아가던 시점에서 홍해 사태 이후 변동성이 커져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물론 홍해 사태가 직접적인 영향인지 구별하기는 어렵지만 중동의 지정학적 불안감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수입 원유인 두바이 유가도 홍해 사태 이후 칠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유럽산 수입 물가 상승과 유가 상승, 환율 상승은 인플레이션을 압박할 것입니다. 당장 소비자 물가에 반영되지는 않겠지만 이 분기부터는 그 영향이 점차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품목들이 영향을 받을까요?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삼 편에서 다룰 예정이니 제삼 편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해 사태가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또 다른 항목은 영향의 크기는 작겠지만 배송 리드타임 증가로 인한 수출 지연, 그리고 수출 감소이고 성장 둔화 요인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지도는 이천이십이 년 어느 날 홍해를 지나는 배들입니다. Vessel Tracker를 통해 실시간으로 선박의 흐름을 캡처해 놓았던 것입니다. 후티 반군으로 알려진 안사르 알라군의 홍해 차단 이후 홍해를 통과하는 선박의 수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캡처한 것입니다. 홍해 중간쯤에 배가 많이 몰려있는 곳은 사우디아라비아의 제다항과 얀부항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송유관과 가스관이 동쪽 아브카이크 유전에서 얀부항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이천십구 년 구월 후티의 드론 공격으로 아브카이크 유전과 쿠라이스 석유 처리 시설이 파손되어 큰 손실을 입은 적이 있습니다.
Drones have hit two Saudi Aramco oil facilities, triggering large explosions.
유럽에서 소비하는 일부 원유와 가스는 이곳에서 선적되어 수에즈 운하를 통과해 수송됩니다. 다음 그래프는 홍해와 수에즈 운하를 통해 운반되는 컨테이너량을 일 단위로 측정한 것입니다. 이월 칠일자 기준입니다. 아직 봉쇄가 진행 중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세계 최대 선사인 머스크나 하팍로이드 등 해운업체는 홍해 통과를 전면 금지한 상태이고 어쩔 수 없이 아프리카의 희망봉을 통과해 교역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뉴스를 통해서 접해 익히 알고 있을 겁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이 유럽에 직수출하는 제품도 있지만 동남아 국가들에게 소재나 부품을 공급하고 동남아 국가들이 완제품을 만들어 유럽에 수출하는 제품이 있습니다. 또한 동남아 현지 공장에서 제품을 만들어 유럽에 수출하는 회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홍해 사태는 직접 수출하는 품목들보다 간접적으로 수출하는 제품의 교역에 더 큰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 경제 성장 둔화에 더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입니다. 이유는 전 세계 지디피의 십칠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미국, 중국 다음으로 큰 시장입니다. 우리나라 유튜브 경제학자들과 언론은 중국 경제 성장률과 중국 실업률 그리고 중국 금융위기에 포커스해 연일 문제점을 제기하고 중국이 곧 망할 것 같은 콘텐츠를 매일 쏟아내고 있습니다. 중국 경제가 분명 문제인 건 맞지만 중국보다 유럽과 우리나라가 더 큰 문제입니다. 세계은행은 지역을 구분할 때 사하라 이북과 중동을 합쳐 메나, 즉 Middle East North Africa라고 하고 일반적으로 유럽과 메나를 합쳐 유로메나라고 합니다. 홍해 사태를 비롯한 중국 문제가 유로메나 경제를 뒤흔들고 있고 이는 현재까지는 이천이십사 년 세계 경제를 위험에 빠뜨릴 가장 약한 고리입니다.
홍해와 중동 사태의 직간접적인 경제적 영향 외에도 한 번쯤 점검해봐야 할 분야가 비씨피입니다. 아이에스오 이이삼공일과 관련 있는 주제입니다.
Well, now it's a complete shutdown.
코비드 십구가 공급망 중단 사태를 불러왔던 것처럼 범세계적인 위협은 되지 않겠지만 특정 산업, 특정 품목은 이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And what happened because they realized that as this virus continues to spread, it makes more sense just to shut down production altogether. So what you're looking at is
미국과 영국이 항공모함도 파견하고 후티 반군 거점을 열 차례 이상 폭격했지만 홍해의 긴장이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일 편에 이어 홍해 갈등의 경과를 짧게 알아보고 유럽 경제의 저성장이 우리에게 미칠 영향과 유럽과 직접적으로 교역을 하는 품목, 그리고 비씨피 점검 사항은 제삼 편에서 소개합니다.
ورئيس اللجنة الوطنية لنصرة الأقصى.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침공과 팔레스타인 학살에 대한 항의로 일명 후티 반군으로 불리는 안사르 알라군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 이스라엘에 대한 선전포고를 하고 홍해를 지나는 이스라엘 관련 선박을 나포하고 공격해왔습니다. 안사르 알라는 이란이 지원하고 있고 예멘 정부군을 장악하고 있으며 예멘을 실질적으로 통치하는 조직입니다. 이들은 반유대주의, 반이스라엘, 반미주의를 표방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등 서방 국가들은 이들의 실체를 인정하지 않고 반군이라고 부릅니다. 예멘의 인구는 약 삼천삼백만 정도이고 안사르 알라가 통치하는 지역에 예멘의 인구 칠십 퍼센트 이상이 살고 있습니다. 미국은 항공모함 아이젠하워를 포함한 에프 삼십오 전투기, 드론 등 첨단 무기를 동원하고 연합군을 결성하여 세 달 가까이 이들을 공격해도 이들은 진압되지 않고 홍해를 지나는 선박들에 대한 공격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테러 집단으로 보면 이러한 상황이 이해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수십만의 정규군과 미사일 부대, 기갑부대, 드론 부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후티와 팔 년 가까이 전쟁을 치렀지만 이들을 몰아내는 데 실패했습니다. 중동에는 심각한 내전 중인 국가가 예멘 외에도 시리아가 있습니다. 시리아의 핵심적인 반군은 미군이 지원하고 시리아의 정부군은 러시아와 이란이 지원합니다. 시리아의 복잡한 내정 상태는 링크한 영상에서 지도를 통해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홍해에서 진행되고 있는 미국과 안사르 알라 간의 전쟁을 간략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한 다음 날인 이천이십삼 년 시월 팔일 미국은 항공모함 제럴드 포드와 이 항공모함을 호위하는 순양함 노르망디, 구축함 카니 등을 지중해로 급파합니다.
안사르 알라군은 이스라엘을 향해 미사일과 드론을 발사합니다. 이 미사일은 홍해 최북단에 있는 에일라트 항구를 겨냥한 것으로 알려졌고, 에일라트 항은 이스라엘이 수에즈 운하를 통하지 않고 홍해를 통해 인도양으로 나갈 수 있는 유일한 곳입니다. 씨엔엔 기사에 따르면 포드 항공모함을 호위해 지중해에 와 있던 구축함 카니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구일 홍해로 진입해 안사르 알라군이 발사한 순항미사일 세 기와 드론 여덟 기를 요격했다고 합니다. 이 기사에 따르면 아홉 시간에 걸쳐 순항미사일 일곱 기와 드론 열다섯 기를 격추했습니다. 그 이후 안사르 알라, 즉 후티군의 홍해를 통과하는 이스라엘 관련 선박에 대한 공격이 본격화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과 십이월에는 최소 열여덟 차례 이상의 공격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팔일 안사르 알라군은 이스라엘에 대한 군사 지원의 일환으로 임무를 수행하던 미국 엠큐 나인 리퍼 드론을 격추했다고 발표합니다. 이는 미군에 대한 첫 번째 직접 공격이었습니다.
Q nine Reaper drone, a U S drone.
미 국방부 대변인 사브리나 싱은 나중에 기자회견에서 엠큐 나인의 격추 사실을 시인하고 기체를 회수하는 노력은 하지 않겠다고 브리핑합니다.
For the question, I, I wouldn't say that it's inviting. Um,
십일월 십구일에는 이스라엘 사업가 아브라함 웅가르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 갤럭시 리더호가 러시아제 군용 헬기를 타고 온 안사르 알라군에 의해 나포되어 예멘의 호데이타 항으로 끌려갑니다. 이십오 명의 승무원이 인질로 잡혔습니다. 이 배는 자동차를 운반하는 로로선입니다. 나포된 갤럭시 리더호는 현재 군인, 시민, 학생들의 견학 코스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هذه الذكرى الغالية على قلوبنا جميعا.
이천이십사 년에도 안사르 알라군의 홍해를 지나는 선박에 대한 공격은 계속됩니다. 일월 십일 번영수호작전에 참가한 함대에 대한 안사르 알라군의 역대 최대 공격이 있었습니다. 최소 스물한 대의 미사일과 유에이비가 발사되었지만 그중 열여덟 대가 요격됩니다. 항공모함 아이젠하워를 포함한 호위 군함들이 공격 대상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들어 이월 십칠일 현재까지 열다섯 차례 이상의 후티 반군의 미사일과 드론 공격이 있었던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홍해를 지나는 선박에 대한 후티의 공격을 요약하면 지금 보시는 그래프와 같습니다. 현재까지 약 오십 차례 이상의 공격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일 미 국방장관 로이드 오스틴은 홍해 봉쇄를 종식시키고 이 지역에서 국제해상무역에 대한 후티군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 국제해양보안군을 창설한다고 발표합니다. 그 후속 조치로 다국적 연합군이 결성되어 번영수호작전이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개시합니다.
미 항공모함 아이젠하워와 국제해양보안군 소속 해군은 번영수호 작전을 위해 홍해로 향합니다. 연합군은 결성되었지만 서로 통신 프로토콜 혼선으로 즉각적인 대응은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일월 십이일 연합군의 첫 작전이 시작됩니다. 정밀 유도탄으로 무장한 중동 지역 공군기지에서 미국 전투기가 이 작전에 참가합니다. 또한 에프 십팔 기를 포함한 항공기 이십이 대를 태운 미국 핵추진 항공모함 드와이트 아이젠하워도 이 작전에 참여합니다. 일월 이십일일 새벽 항공모함 아이젠하워에서 스물두 대의 항공기가 이륙해 후티의 거점을 폭격합니다. 아이젠하워를 호위하는 순양함, 구축함들에서도 총 팔십 기 이상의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이 발사되었습니다. 이 첫 공격에서 열여섯 개 지역의 육십 개 이상의 목표물에 백 개 이상의 미사일 폭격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삼십 분에서 육십 분 후 이 차 공격이 이루어졌는데 오십 개 이상의 미사일이 추가로 발사되어 열두 개 지역에 있는 수십 개의 목표물을 타격합니다. 같은 시간 지중해의 작은 섬나라 키프로스에서도 전투기 네 대가 이륙했습니다. 이곳에는 영국의 공군기지 아크로티리가 있습니다. 이곳은 영국의 해외 영토 중에 하나입니다. 하마스 이스라엘 전쟁 중에 이곳에서 이스라엘 텔아비브 벤구리온 공항까지 수차례 비행이 있었으며 그 비행 이유는 철저히 비밀에 붙여지고 있습니다. 미들 이스트 모니터지에 따르면 영국 정부는 이스라엘에 대한 무기 공급 의혹에 대하여 영국 국회의원들이 질문을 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다고 보도합니다. 일월 십이일 이곳에서도 영국 왕립 공군 소속 타이푼 전투기 네 대가 이륙해 홍해로 날아갑니다. 영국 국방부의 발표에 따르면 두 대의 보이저기는 공대공 급유 임무를 지원했고 다른 전투기는 안사르 알라가 통치하는 예멘 북서부 바니에와 에이베스 공항을 폭격했다고 합니다. 미 합동참모부장 더글라스 심스 중장은 이 작전으로 후티 반군의 능력을 손상시키려는 목표를 성공적으로 달성했다고 발표합니다. 미국 측 두 명의 관계자는 뉴욕타임즈와의 인터뷰에서 후티 반군의 공격 능력 이십, 삼십 퍼센트가 감소되거나 손상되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도 후티의 공격은 계속되어 이 발표의 신빙성을 의심케 합니다. 일월 십팔일 바이든 대통령은 언론 인터뷰에서 후티 반군이 선박 공격을 계속하는 것을 막지는 못했다는 점을 인정했지만 그들을 막으려는 노력을 계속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영국과 미국이 후티 반군에 대한 공격 직후 친팔레스타인 시위대 수십만 명이 후티 반군에 대한 지지 표명을 하면서 런던 한 복판에서 시위를 벌입니다. 이들은 예멘에서 손을 떼라, 예멘에게 감사하다, 영국과 미국은 전쟁을 원한다라는 팻말을 내걸었습니다. 전례 없는 시위였습니다.
안사르 알라군은 성명을 통해 우리는 적의 함대, 잠수함, 전함을 침몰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홍해는 적들의 무덤이 될 것이라고 덧붙입니다. 이슬람 혁명수비대 총사령관 호세인 알라미도 공개 성명을 통해 연합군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후티군을 안심시키는 메시지를 보냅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미국과 영국의 후티 반군에 대한 공격을 나타냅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중동에서 점점 미국으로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미군 내에서도 막대한 비용 손실과 무기 비축량 감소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 해병대 장군은 미국이 중국과 보다 정교한 충돌을 준비하는 국면에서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 그리고 홍해의 전쟁을 지원하면서 군수품 비축을 계속할 수 있을지 우려스럽다고 말합니다. 해병대 전투개발 및 통합 책임자인 카르스텔 헤클 중장은 미 해군연구소 한 컨퍼런스의 연설에서 후티 미사일 공격에 대응하기 위해 값비싼 무기가 사용되었다는 것을 언급합니다. 그에 따르면 미군이 후티 반군 미사일이나 드론을 격침시키기 위해 사용하는 주력 미사일은 에스엠 식스인데 그 한 발당 가격이 무려 사백삼십만 달러라고 합니다. 한화로는 약 오십육억입니다. 그는 에스엠 식스가 분명 매우 정교하고 효과적인 무기이면 틀림없지만 일에서 오만 달러밖에 되지 않은 후티 미사일과 드론을 상대해야 되는데 미국이 얼마나 유지할 수 있을지 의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일월 십이일 첫 작전에서 백오십 발 이상의 에스엠 식스가 발사되었을 것으로 추정되며 한 발에 이십억 하는 토마호크 미사일도 팔십 발 발사되었다고 군 당국은 발표했습니다. 에스엠 식스 미사일이 백오십 발 사용되었다면 이틀 동안 약 팔천사백억 원을 쏟아부은 것입니다. 한 발에 이십억 하는 토마호크 폭격에 천육백억 원을 사용한 것입니다. 다른 비용을 제외하고 이틀 만에 미사일 비용만 팔천억 원에서 일조 가까이를 쏟아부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그 비용만큼 후티군에게 타격을 주었는지 의문을 품습니다. 후티 반군의 미사일 발사 시설은 대부분 지하화되어 있으며 이동식 발사대를 사용합니다. 발사 시에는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여 발사합니다. 또한 가격이 나가는 미사일과 값이 싼 드론을 동시에 발사해 미군의 미사일 소모 전략을 유발할 정도로 야근 전략을 수행합니다. 몇 천만 원짜리 드론이나 몇 억짜리 미사일을 격추시키기 위해 미군은 이십억 원에서 오십육억이나 하는 미사일을 소모해야 합니다. 예멘은 해안가를 제외하고 대부분 산악지대이고 사막이기 때문에 지상군을 투입 시 아프가니스탄에서의 실패를 우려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미국과 영국이 주도하는 번영 수호 작전은 성공을 거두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작전이 시작된 지 한 달이 넘었지만 후티 반군의 홍해를 지나는 선박에 대한 공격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수에즈 운하와 에일라트 항을 통한 이스라엘의 해상무역이 일단 봉쇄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최남단 에일라트 항의 수송은 팔십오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외신은 전합니다. 셋째로 연일 반미 반이스라엘 시위와 홍보를 통해 병력 수급이 용이해졌습니다. 산하연구소에 따르면 이만 오천 명 이상의 군 병력을 추가로 확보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합니다. 넷째로 중동에서의 미국을 소모전에 끌어들인 것입니다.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에서의 무기 소모 외에도 홍해에서 미국이 무기를 소모하게 함으로써 러시아와 이란의 전략이 성공한 것처럼 보입니다. 이러한 홍해의 분쟁은 러시아와 이란 그리고 중국에게 나쁠 이유가 없습니다. 후티는 우크라이나에서 소모전을 벌이고 있고 중동에서 미군의 군비 지출 그리고 중국의 군비 증강은 미국의 군사물자 재고 확보와 총국방비 예산에 압박을 가하고 국방비 예산 배분 구조에 영향을 줄 것이기 때문에 미군의 미래 전력 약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른 영상을 제작하여 소개하겠습니다. 홍해 갈등이 언제 끝날지 아무도 예측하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하마스 이스라엘 전쟁의 종식과 연계되어 있습니다. 카타르가 물밑 중재 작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항공모함 제럴드 포드호가 중동에서 철수하는 것으로 보아 변화가 엿보이지만 아직 확실한 것은 없습니다. 홍해에서의 지금까지 분쟁과 분쟁의 지속은 유럽에게 치명적입니다. 특히 에너지 분야가 그렇습니다. 홍해 사태가 유럽 경제를 어떻게 어렵게 하고 그 여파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에 대해서는 제삼 편에서 소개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유하여 채널 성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